완연한 봄날입니다. 오늘은 이 봄날에 딱 어울리는 한시 한 편과 함께 평생을 술을 즐기고 많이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품위를 잃지 않았던 한 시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먼저 시부터 살펴볼까요? 서툰 제 중국어 발음입니다만은 이 시만큼은 한번 중국어로 낭송해보고 싶습니다. 春眠不觉晓，处处闻啼鸟。夜来风雨声，花落知多少。 봄잠에 빠져서 아침이 온 줄 몰랐는데 여기저기서 새소리 요란하구나. 간밤에 비바람 소리 요란했으니 적잖이 꽃이 떨어졌음을 알만하리. 이런 시입니다. 맹호연의 춘효라는 시입니다. 춘효, 봄아침, 봄새벽 그런 뜻이 되겠죠. 다섯 자 사행으로 된 오언, 가장 전형적인 오언절구입니다. 흔히들 중국 문학사에서 가장 빼어난 한시 오언절구를 골라라 하고 하면은 이 작품이 꼭 top class에 드는 그런 작품입니다. 최고의 시다라고도 칭찬받고 그래요. 중국 초등학교 교과서에 실려 있듯이 이 시는 아주 평이합니다. 어렵지가 않아요. 평이하면서 격이 높고 뜻이 깊다 해서 그 어린아이 때부터 낭송하게끔 했던 시입니다. 요즘은 뭐 우리나라에서 한문 교육을 그렇게 하질 않습니다만은 저희들 어릴 적에는 뭐 중학교 과정에서도 한문이 꼭 있었어요. 저도 시골에 한 농림학교를 다니면서 영어 수학보다 한시 공부를 더 많이 하곤 했는데, 그때 우리가 이 봄날에 소리 내어서 합창하듯이 외우고 했던 시가 바로 이 춘효였습니다. 음, 뭣도 모르고 그냥 소리내 읽었죠. 중국 초등학교 저학년 교과서에 실려 있는 시들, 대표적인 시로 치면은 이 맹호연의 춘효, 도연명의 사시, 이백의 정야사 이런 시들입니다. 한결같이 이들 시는 쉬우면서도 격이 높고 새길수록 뜻이 깊다 하는 그런 공통점이 있을 듯 싶습니다. 인공의 어떤 꾸민 냄새가 전혀 풍기질 않아요. 단지 봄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문득 느꼈던 그 감정을 그냥 자연스럽게 풀어놓은 듯한 언어 나열입니다. 그러면서도 곱씹어 보면은 그 안에는 우주의 모든 게 막 들어있는 듯한 그런 느낌마저 줍니다. 감각적으로도요, 주된 감각은 청각이죠. 새소리, 바람소리, 그리고 거기에서 비롯되는 어떤 지각, 그것 하나만으로 봄의 전체 풍경을 그려낼 줄 아는 그 빼어난 솜씨. 그래서 명작으로 꼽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맹호연 육백팔십구 년에 태어났습니다. 칠 세기 사람이죠. 성당 시기, 당나라가 가장 번성했던 시기의 시인입니다. 이태백 이백보다 열두 살 위가 되겠습니다. 호북성 양양 땅 출신입니다. 집안이 아주 괜찮았어요. 이 양양은 삼국지 이야기에 아주 빈번하게 등장하는 도시입니다. 도시 가운데로 우리나라 서울의 한강과 이름이 똑같은 한강이 흘러가는 그 도시입니다. 제갈공명이 그 젊은 나이에 숨어 살면서 농사를 지었던 곳이 바로 이곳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유비현덕이 삼고초려로 제갈공명을 모시러 갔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맹호연은 이 양양 땅에 살면서도 이 춘효라는 시 한 편으로 이십 대 이미 전국적인 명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뭐 인터넷도 없고 티비도 잡지도 없던 시절입니다만은 그 옛날에도 누구가 어느 시골에서든 시 한 편 잘 지었다 그러면 그것이 곧바로 전국적으로 퍼져나가고 그랬습니다. 흔히들 빼어난 문장은 하늘이 만들고 그 묘함은 우연하게 얻을 뿐이다 라는 말을 하곤 했습니다. 사람의 재주에서 가능한 것이 아니다, 이, 이 뜻이기도 해요. 이 무렵 맹호연은 그 양양교회에 농문산이라는 산이 있는데 형제들이 같이 거기 들어가서 공부를 했습니다. 이맘때 그의 시풍이 거의 다 확립됐다고 보고 있어요. 그도 공부를 한 까닭은 과거에 나서서 벼슬살이를 하기 위한 목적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운이 안 좋았는지 여러 번 과거에 낙방하고 말았어요. 서른아홉 살 때 맹호연은 또 한 번 과거에 낙방하고는 야, 나는 도무지 과거 체질이 아닌 모양이다 하고는 직접 장안으로 갑니다.
왜? 당시에 관리가 되려면은 꼭 과거가 아니더라도, 즉 추천제를 통해서라도 관직에 나설 수가 있는 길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길이라도 한번 모색해 보겠다 하고 장안으로 갔던 것입니다. 거기 장안에 가서 맹호연은 당대 최고의 시인들하고 교류를 하게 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왕유, 왕창령, 하지장 이런 인물들이었습니다. 특히 왕유하고는 깊은 교유를 맺으면서 함께 절겨술을 마시면서 장안 생활을 하게 되었어요. 어느 날 왕유 덕분에 직접 황제를 만날 일이 생겼습니다. 절호의 찬스였어요. 그때가 바로 당현종입니다. 황제도 왕유의 추천을 듣고는 그래, 네가 쓴 시 한번 보자 이렇게 했는데 이 물정 없는 맹호연이 그 황제를 막 칭찬해주는 그런 시를 들고 갔으면 괜찮았을 텐데 하필이면은 세상 정치를 풍자하는 삐딱한 시를 황제한테 보여줘갖고 오히려 황제한테 노여움만 사고 쫓겨납니다. 굴러 들어온 기회를 스스로 <laughs> 차버린 그런 셈이었죠. 그 후 맹호연은 내가 벼슬할 팔자가 아닌 모양이다 하고 고향 양양 땅으로 돌아옵니다. 하여 농사나 지어보겠다 하고 밭에도 나가곤 그랬어요. 이 무렵에 그의 빼어난 시 하나가 바로 친구의 시골집에 가서라는 시가 하나 있습니다. 고인구 개서하고 요아지 정가로다. 녹수촌 변압하고 청산 곽외사이네. 개헌면 장포하고 거주화 상마로다. 대도 중양절 하였다가 할래 취 국화할까. 친구가 닭을 잡고 기장밥을 지어 나를 시골집으로 불러주었네. 푸른 숲이 마을을 둘러싸 있고 청산이 그 너머에 비스듬히 서있네. 문을 열고 들판을 내다보며 술잔을 들고 농산일을 말한다네. 가을이 오면 다시 와서 국화꽃을 즐겨야 하리.
그냥 이웃 사람을 만나서 주거니 받거니 이야기하는 것을 그대로 나열해 놓은 듯한 시인데 그것이 한편의 우아한 수묵화로 그려지고 있다. 이런 칭송을 받기도 합니다. 여기도 술이 나오죠. 이렇듯 시골 생활을 하면서 단 하루도 맹호연은 곁에서 술잔을 놓은 적이 없었습니다. 맹호연의 일대기를 보면은 이렇듯 술을 즐기고 잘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입에서는 단 한 번도 험한 말이 나온 적이 없다 그럽니다. 그렇죠. 우리가 술을 마시는 까닭이 뭡니까? 몸 해치려고 마시는 것도 아니요. 그걸로 비즈니스 하기 위해서 마시는 것도 아니요. 이성을 유혹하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자기 자신의 흥겨움, 즐거움을 위해서 마시는 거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흥겹다고 해서 남들에게 상처를 주고 남들을 불안하게 하면은 그거는 이미 술꾼이 아니겠죠. 저도 늘 강조하는 것이 술은 즐겁기 위해서 마시는 것이다. 나만 즐거운 것이 아니고 내가 술을 마심으로 해서 내가 즐겁고 내 주위 사람들까지 같이 즐거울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게 진짜 술꾼이다. 그런 얘기를 자주 합니다. 이렇듯 맹호연은 술이 취하면은 온통 주위까지 즐겁고 밝게 만들었던 그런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양양 땅에 돌아와서 머물 적에 천하의 술꾼이요 시인인 이백과 몇 번씩 만나고 그럽니다. 어떻게? 이백이 사천성 저 위쪽이 고향이죠. 그런데 이십 대 초반에 이백이 만유를 떠난다고 거금을 챙겨가지고 몸종 하나 딸려가지고 양자강을 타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다가 이 호북성쯤 동정호쯤에 와가지고 이미 여비를 다 탕진해 버렸어요. 돈도 떨어졌던 이백이 이거 떡하나 하다가 고향으로도 못 돌아가고 여대쯤에서 잠깐 머물러 살면서 장가나 가볼까 하고 하던 때였습니다. 그때 이미 이 근처에서 최고의 유명한 시인은 맹호연이었어요. 그래서 이백이 맹호연을 찾아가서 제가 장가를 가면 어떻겠습니까? 하고 상의했던 최초의 인물이 바로 맹호연이었어요. 이 당시 이백은 이름이 없던 그런 시인이 젊은 시인이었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맹호연은 열두 살 아래 되는 이백을 알아보고는 그 망년지교, 나이를 잊어버리는 친구가 됐던 것입니다. 맹호연의 충고에 따라서 이백은 그 양양 땅에서 멀지 않는 안륙이라는 고을에 정착을 합니다. 거기에 부잣집 딸, 딸을 아내로 맞이해가지고 아이도 낳고 한 십 년을 여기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마흔일곱 살 때 맹호연이 강남, 양주, 남경 쪽으로 여행을 떠난다고 이백한테 통지를 했고, 이백이 그를 전송하기 위해 가지고 함께 황학루까지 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황학루에 올라서 술을 들이키면서 헤어짐을 아쉬워합니다. 이때의 만남이 이백과 맹호연 생애 마지막 만남이기도 합니다. 맹호연이 탄 배가 강을 따라 내려, 아득히 내려가는 모습을 보고 이백이 읊은 시 한 구절, 그게 바로 또 이백의 시들 중에서 천고의 명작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시 제목은 강남으로 가는 맹호연에게 주는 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인 서사 황학루한데 연화 삼월 하 양주라네. 고범무 원령 벽공진하고 유견 장강 천재류로다. 친구를 떠나보내려고 황학루에 올랐네. 때는 꽃피는 삼월, 친구는 양주 땅으로 떠난다네. 외로운 돛배 하늘 끝으로 잠기어가고 나는 아득히 장강의 수평선만 바라볼 밖에. 푸른 하늘과 푸른 강이 맞닿은 그 끄트머리쯤으로 배가 잠겨가는 모습, 눈에 선하게 다가오죠. 이백이 맹호연을 참 좋아했습니다. 이백의 시들 가운데 맹호연에 관한 시가 다섯 편이나 있는 것도 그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맹호연의 시들 가운데는 이백에 관한 시가 한 편도 없습니다. 뭐 일방적인 짝사랑? 뭐 그건 아니었죠. 처지로 보더라도 이 무렵에 맹호연은 전국적인 저명 시인이었고요. 이백은 무명의 청년 시인이었을 뿐입니다. 먼저 그런 차이도 또 있었겠죠. 아무튼 이 시 한 편에서도 서로를 알아보는 남정네 시인들의 가지는 우정과 그 우정에서 어, 빚어지는 멋이 그럴싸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후 맹호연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벌써 쉰 나이가 되었어요. 이 무렵에 그는 그 등창, 종기 때문에 심한 고생을 합니다. 요즘 같으면 참 쉽게 고칠 수 있었을 텐데 그 옛날에는 이 병을 다스리기가 얼마나 어려웠는지요. 친구가 종기 때문에 고생한다는 소문을 듣고 시인 왕창영이 장안으로 오던 길에 굳이 이 양양 땅을 들러서 친구를 찾아갑니다. 몇 년 만에 친구를 만난 맹호연의 반가움이 컸던 모양입니다. 네 등창에는 술을 마셔서는 안 돼요. 그리고 특히 해로운 것이 생선 같은 거, 해조류 같은 거 어, 먹으면 안 된다 그럽니다. 그런데도 반가움을 이기지 못한 맹호연이 술상을 차려오라 해가지고 친구랑 또 오랜만에 술을 마시게 됩니다. 술안주들이 또 생선들이고 그랬어요. 그렇게 오랜만에 대취한 뒤에 잠에 들었다가 영원히 깨어나질 못했습니다. 그가 누린 나이가 쉰둘이었습니다. 중국 백주 중에는 도연명술도 있고 소동파술도 있고 두보술도 있고 이백은 뭐 말할 것 없고요. 이런 많은 시인의 이름을 딴 백주들이 있는데 맹호연주도 그래서 제가 찾아보려고 어, 여러 번 어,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강소성 남경에 맹호연 주업이라는 술회사가 있고 맹호연주라는 백주가 나온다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남경이라면 또 저하고도 관계가 깊은 데라서 남경에 있는 중국인 제자들 보고 맹호연주를 좀 구해보라 했는데 이 친구들이 도무지 남경에서도 그 술을 찾질 못하겠다 그래요. 제가 굳이 이런 문인들의 이름이 붙은 술을 구하고자 하는 까닭은 단순해요. 그냥 어, 취향입니다. 술 맛이 뭐 별나겠습니까? 많은 그 이름이 적힌 술을 따라 한 잔 마시다 보면 그의 생애와 그의 문학 작품들이 뇌리로 스쳐가면서 술맛까지 바꿔주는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천삼백 년 세월이 후딱 지나가 버렸는데 그 옛날 시골 땅에 살면서 수묵화 같은 시를 통해서 아이부터 노인네들까지 마음을 위로해 주었던 한 시인 맹호연, 그를 떠올리면서 또 빼갈 한 잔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